오월 삼일 날, 지난주 월요일 날 공매도가 시작하는 그런 여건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기다려서 공매도 친 사람이 있어요. 아우, 진짜. 그 공매도 친 사람들은 어떻게 해? <laughs> 지금 이거 공매도 장난 아니에요. 어, 어쨌든 요 부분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오는 그런 여건이기 때문에 아마도 인버스 쪽을 택하거나 공매도를 생각했었던 부분들. 그리고 이번 주에 옵션 만기일이 있는데요. 옵션 만기일에 하방으로 봐서 어, 콜을 팔거나, 예, 콜 팔기는 좀 그렇겠다. 풋을 매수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하방 쪽 관련돼 있는 여건에서 이런 분들은 지금 어, 굉장히 머리가 아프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주가는 상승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다만 불협화음은 있었어요. 한국 시장의 불협화음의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어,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있었던 부분에 그게 징검다리 휴일이었어요. 징검다리. 그쵸? 어, 징검다리 휴일. 휴장. 아. 징검다리 휴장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요. 징검다리 휴장이라는 부분에서 외국인들도 일단은 뭐 어, 휴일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고 주말에 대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외국인도 일단은 매도, 어, 기관도 매도, 쌍끌이 매도. 요 부분이 있었던 상황이었죠. 자, 세 번째 예, 불편한 부분 당연하죠. 옐런, 옐런. 옐런 재무부 장관, 재무부, 어, 재무부, 재무부 장관. 장관의 예, 금리 인상 리스크, 어, 요게 있었던 상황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어, 네 개로 딱 나눈다면 공매도. 공매도 스타트. 이게 이 최근에 한국 시장에 영향을 준 요소입니다. 근데 이 요소에서 징검다리 휴일 같은 경우, 휴장 같은 경우에는 지나가는 부분이니까 빼내야 되는 거고, 그죠? 자, 외국인의 매도, 요거는, 어, 그, 이견이 있었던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환율, 환율. 잘 봐보세요. 환율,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입장에서 외국인들이 매도 판다? 아, 이거 무슨 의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어, 뭐, 그 정상적 범위에 들어간다면 원화 환율이 강세를 보이는 입장에서는 외국인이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죠? 이게 하나의 그, 어, 그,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현재의 시장에서 좀 달리 움직이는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었었어요. 물론, 어, 환율이, 뭐, 원화 환율이 약세를 보일 때도, 어, 외국인들이 팔거나 뭐 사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자유로웠었던 것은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정상적인 부분에서는 환율, 원화가 강세를 보일 땐 외국인들이 매수, 요 부분이었었는데 매도를 했다는 거죠. 자, 요것도 있죠, 요것도 기관. 기관이 매도하는 건 맞아요. 어, 기관이 매도하는 건 맞는데 회원님들이 이거는 찾았어야 되는 거예요. 연기금. 연기금은 매수를 했다는 거지.
어, 전체 기관들은 매도를 했지만 연기금은 매도 부분이 줄어들었고, 그렇게 많이 팔던 어, 연기금이 매매에 대한 매도금, 뭐, 매도 물량을 줄였고, 줄이는 부분에서 매도, 매수로 전환했다는 것은 또 하나의 새로운 이슈와 이벤트라는 거예요. 이제 생각이 들죠? 어. 자, 어, 세 번째, 옐런 재무부 장관의 금리, 예, 인상 관련돼 있는 부분. 일단 테이퍼링이 먼저죠. 그죠? 테이퍼링. 테이퍼링이 먼저인데 금리에 대한 부분 인상할 수 있다라는 이런 차원의 그 립 서비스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일각에 우리 회원님 중에서 어, 좀 그 열공을 하신 회원님들 립 서비스, 립 서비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립 서비스가 무슨 뜻인지 모르죠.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경기에 대한 부분에 이 정부에서는 재난지원금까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금을 풀고 있는 상황이고, 어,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어, 연준의 그, 저, 어, 그 금리 정책, 통화 정책에 대한 부분을 그대로 끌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 옐런이 탁 하고 얘기한 거예요. 옐런이 머리가 나쁜 사람이 아니거든요. 옐런 그, 그, 어, 연준 의장이었을 때도 굉장히 그 비둘기적인 그 색채를 띈, 어, 그런 인사였었는데 재무부 장관 되더니 갑자기 비둘기가 이제 독수리로 바뀌었나? 매파로 바뀌었나? 어, 그건 아니죠, 그죠? 탁 하고 던져본 겁니다. 어, 어쨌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한 번 정도는 얘기를 해놔야 돼요. 금리 인상 갑자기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금리 인상하면은 큰일 나거든요. 립 서비스를 자꾸 해줘야 돼. 아, 언제부터 하겠다, 언제부터 하겠다. 어, 언제부터 했는데 왜 안 해? 아이고, 다음에 할게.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한다고 그랬는데 왜 안 해? 어, 다음에 할게. 어, 웬일이요. 계속 한다고 그랬으면 해야지. 그래, 지금 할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던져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상황이잖아요. 그쵸? 거기에 너무 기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었었어요. 자, 네 번째, 공매도 스타트. 야, 요 부분이 또 죽인다고요. 공매도 스타트 해가지고 팔기 시작을 했는데요. 오월 삼일 날에는 팔았거든요. 근데요, 오월 사일에서부터는 샀어요. 오히려 거꾸로 됐죠. 근데 이 와중에 개인 투자자들의 또 이 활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를 많이 했잖아. 어떻게 해요? 어, 또 여기에 또 내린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아니, 아니, 뭐 옐런 재무부 장관도 뭐 금리 뭐 인플레이션 얘기하고 외국인 기관 계속적으로 매도했었고 중간에 휴일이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공매도 이렇게, 어? 한 사람이 있거든요. 아, 그, 그리고 인버스 사고, 어, 곱버스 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뒤죽박죽 된 거지. 결국은 오십이 포인트 장대 양봉. 그죠? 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모든 것을 확 뒤집어 엎어놨습니다. 자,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장대 양봉이 나와서 내일 올라와요? 내일 막 올라와? 어? 내일 모레도 막 올라와? 뭐 그러면은 지금 뭐, 어? 삼천이백 포인트가 넘은 그런 상황이니까 여기 봐봐요. 이거 지금 지워볼게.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근처에 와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여기. 예. 삼천이백사십구 포인트. 뭐 내일 오르면은 삼천삼백 포인트. 수요일 날 오르면은 삼천삼백오십. 어, 목요일 날 오르면은 삼천사백. 어우, 금방 삼천오백, 삼천육백 막 하겠네. 그런 거 아니죠, 그죠? 그러면 뭐예요? 장대 양봉 안에 횡보할 수 있는 구간, 숨고르기의 구간도 필요하다라는 얘기. 그럼 결국은 주가가 올라왔을 때에는 공매도가 아니라 매도를 해서 현금을 만들어 놓거나, 그죠? 인버스를 사는 게 아니라 현금을 만들어 놓고 있다가 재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찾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할 일이에요. 매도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그죠? 그런 거는 리스크를 감안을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주가에 대한 부분 올라온 상황이니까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우고 재미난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자별로 한번 볼게요. 야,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사 일 연속 올라왔네. 아우, 뭐 여기도 뭐 오 일 연속 빠졌는데 뭐 오 일 올라오고 육 일 올라오고 계속 플러스 플러스 올라올 수 있어. 그렇지만은 현재의 주가에서 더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 안에 묻혀갈 수 있는 여건도 생각을 해봐야지. 만약에 주가는 올라온다 치더라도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에서 반등하는 것, 이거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주가가 이 밴드 대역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플러스 날 종목은 올라온다. 마이너스 날 놈은 또 내리더라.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여기에서 아 그러면 공매도 쳐야 되고 뭐 인버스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내리는 부분이 적을 거예요. 해보면 알겠지만은요, 오히려 리스크가 더 클걸. 차라리 현금 갖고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주가에 대한 부분에 상승할 수 있는 업종으로 좀 더 능동적으로 움직여서 담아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 코스닥도 한번 볼게요. 코스닥도 연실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조금 있으면은, 조금 있으면은, 어, 천스닥 다시 됩니다. 천스닥 여기에서 깨져가지고, 어, 천스닥 여기서 깨져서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었는데, 재차 다시 천스닥, 천 포인트를 안착시켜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 천 포인트 움직이는 부분에서 꼭 제약 바이오의 강한 부분들, 시가총액이 큰 여건에서 움직이는 것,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자, 아, 코스닥에 대한 부분 아, 시간대별로 한번 봐봅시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일 포인트 낮게 시작한 그런 상황에서 십사 포인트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뭐 쭉 하고 올라온 겁니다. 개중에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지루한 부분도 있었지만 올라온 상황에서 움직이는 상태였었고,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에 대한 부분이 강하게 밀어 올리는 그런 여건이었기 때문에 어, 미리 사놓지 않았으면 또 사기도 좀 버거웠을 수도 있어요. 그쵸? 어. 근데 미리 팔아놨으면 문제가 달라진 거고 <laughs> 문제가 달라진 거고, 이런 부분이 있었던 상황 기억하셔야 되는 그런 상태일 거고요. 저 여기 한번 봐보세요. 어, 외국인들이 수급에 대한 부분이 완벽하게 바뀌었어요. 외국인들이 이천삼백억 매수를 했고 기관이 구천칠백억, 금융투자가 칠천팔백억 매수를 했어요. 물론 프로그램 매수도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 팔았죠. 기관도 이거 막판에 들어온 거거든요. 개인 투자자들만 샀어요. 코스닥은 시가총액 자체가 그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은 개인 투자자만으로도 코스닥 시장이 움직일 수 있어요. 예, 외국인 기관이 판다라고 치더라도 개인 투자자들이 사서 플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의 이 여건보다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매매에 대한 금액을 보면서 추적하는 게 낫고요. 실상으로는 코스피 지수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어, 여기에서 한번 봐보세요. 예, 금융투자 세게 샀고요. 기금도 안 팔잖아. 기금이 플러스 사면 주가는 더 올라가겠네. 그쵸? 어, 투신권 사모펀드도 움직인 그런 상황이니까. 개인들이 이렇게 팔아서 슬퍼요? 아, 그런 게 어딨어? 개인 투자자들은 밑에서 산 거 위에서 팔아주는 건데, 이렇게 팔아주는 건데. 얘네들 또 팔면은 그때 사주면 되잖아. 예, 오히려 매매에 대한 부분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훨씬 더 유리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출첵했어요 라고 이렇게 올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장에 대한 내용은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러면 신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현재 시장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부분 봐야죠. 주가 지수를 보면 돼요. 자, 이게 넘었죠, 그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요게 이제 삼천이백 포인트고, 삼천이백 포인트, 그죠? 여기 보이시죠? 삼천이백 포인트를 위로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죠? 어, 요게 이제 그 심리적 지지, 그러니까 최후의 이 마지노선, 삼천칠십오 포인트. 우리 회원님들 일요일날 교육에, 지지난주 일요일날 교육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난주 일요일, 어제 일요일 교육 같은 경우에는 공개 방송을 하냐고 약간 건너뛰긴 했지만은요. 그죠? 어, 삼천칠십오 포인트 보였죠. 그때 우리 회원님들 일부 뭐라고 그랬어요? 삼천칠십오 포인트를 마지노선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럼 팔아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죠. 어, 그래서 내가 제가 뭐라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삼천칠십오 포인트는 마지노선이지 그 상황이 꼭 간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만약에 삼천칠십오 포인트를 간다면 그때는 전략적 부분을 plan B로, 전략은 세 개 정도 세워야 되잖아요. 그죠? plan B로 넘어간다. 영리한 토끼는 굴이 몇 개? 세 개. 월, 본류의 이 시나리오 하나, 전략 하나. 두 번째, 차선에. 아니, plan B, plan B. 그쵸? 전략, 본래의 전략이 안 맞고 plan B가 안 맞는다라고 한다면 차선의 해를 선택해야지. 세 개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삼천칠십오 포인트를 이탈한다라고 한다면 차선의 해를 선택하려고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 결국은 신 대표가 생각한 부분 범위 내로 움직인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막 올라가. 네, 조금씩 더 올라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고점에 대해서는 숨고르기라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횡보. 자, 이 횡보에 대한 부분은 뭐에 의해서 만들어지냐면요. 전환도를 보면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자, 이제 요게 들어왔잖아요. 이게 오늘 만들어진 거예요. 오늘. 내일 더 올라올 수 있어요. 그죠? 내일 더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상 없습니다. 이틀 정도 더 올라오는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내일 내릴 수도 있어요. 그죠? 내리면 어디로 들어갈까요? 이 안에 묻혀버려요. 이렇게. 만약에 내린다라고 한다면 몇 포인트까지 내려야 돼요? 삼천백오십 포인트. 이게 그러면 저점이에요. 삼천백오십 포인트를 저점. 그리고 위에 고점은 이 삼천이백사십구 포인트니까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중심은 뭐예요? 삼천이백 포인트. 이렇게. 위아래. 만약에 삼천이백오십 포인트를 넘는다라면 약간의 이 그 상승 부분이 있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어 삼천삼백이 갈 수도 있고요. 삼천삼백오십 갈 수 있어요. 얘기하는 대로 그냥. 그러면 그때는 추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뭐 따라 움직이면 될 테니까. 하락하는 것보다는 상승하는 게 나은 거니까. 그렇죠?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 또 살 종목이 있으니까 크게 추적하는 데는 이견 없는 거예요. 결국은 요 안에, 요 안에 뭉쳐지는데 며칠간 뭉쳐질 거냐. 요것도 봐야 돼요. 옵션 만기일도 있죠. 그죠? 옵션 만기일. 어, 신 대표는 옵션 만기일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우리 회원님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뭐 봐봅시다. 옵션 만기일이라고 맨날 빠지는 거 있었나요? 어, 오히려 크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었다라는 거지. 예. 아직은 옵션 만기일까지는 날짜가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옵션에 대한 포지션 전략, 포지션 포인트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나름대로 다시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어, 시장 여건은 그래, 지금 현재의 상황은 현재 가격 대역에서 어, 상승할 수는 있지만 약간 횡보 부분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종목에 대한 부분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만약에 횡보를 한다라고 한다면 하락 쪽은 아니니까 결국은 이 종목에 좀 더 집중을 해가면서 그 관련되어 있는 업종과 종목을 선별해서 움직이게 된다면 충분하게 승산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